레위기 오 장은 속죄제와 속건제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은 부지 중에 지은 죄에 대한 예를 몇 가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도 알리지 않았을 때, 부정한 것, 즉 짐승이나 곤충의 사체를 만졌을 때, 사람의 부정에 닿았을 때, 그 부정을 깨달았을 때, 맹세하라고 한 말이 무엇인지 깨달았을 때 등 하나의 허물이 있을 때에는 반드시 잘못했다는 자복과 함께 속죄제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속죄제의 제물도 다양했습니다. 칠 절은 어린 양을 바칠 만한 경제력이 없다면 산비둘기 두 마리 혹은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가서 하나는 속죄 제물로 다른 하나는 번제물로 삼으라고 알려줍니다. 십일 절을 보면 만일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도 감당하기 어려운 경제력이라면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예물로 가져다가 속죄 제물로 드릴 수 있다고 알려줍니다. 십사 절부터는 레위기에서 나타나는 다섯 번째 제사인 속건제를 알려줍니다. 속건제는 속죄제와 거의 비슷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서 보는 것처럼 부지 중에 범죄한 것이 전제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십오 절을 보면 그 내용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성물과 관련된 범죄를 사하기 위한 제사였던 것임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십칠 절을 보면 여호와의 계명을 범하였을 때도 드려야 했던 제사였습니다. 그 외에 이 속건제와 관련한 규정이 육 장까지 이어지는데 육 장 이 절을 보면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과 관련한 범죄와도 관련해서 드려야 했던 제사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이 속건제는 하나님이나 이웃의 소유권을 침해하거나 손해를 끼쳤을 때 그 잘못을 깨닫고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또한 속건제가 속죄제와 다른 점은 바로 손해를 끼친 것에 대해 구체적으로 원금의 오분의 일, 즉 이십 퍼센트를 덧붙여 보상하는 것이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십육 절을 보면 오분의 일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라고 하였고 육 장 오 절에서도 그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만 여호와의 계명을 어긴 것은 오분의 일을 더하기 어렵기에 명확히 규정하지 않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번제 말고는 암수 구별이 없던 것과는 달리 오늘 본문의 속건제의 제물은 숫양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속죄제와는 달리 속건제는 회중제사, 즉 공동체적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드리는 제사였다는 것이 큰 차이점입니다. 왜냐하면 그 문제는 신앙 공동체 안에서 개인의 범죄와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물이나 이웃과의 관계에서 부지 중에 범한 잘못과 침해와 관련된 속건제를 통해 공동체가 회복되도록 하신 분이십니다. 속건제의 핵심은 소유권의 침해라고 할 수 있는데 그중 하나는 하나님의 소유권에 대한 침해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십오 절에서 살펴보듯 여호와의 성물, 즉 하나님께 속한 물건을 잘못 다루고 침해했을 때의 일입니다. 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제물을 잘못 먹는 일, 하나님께 속한 헌물이나 십일조를 남용하거나 착복하는 일 등이 있었다고 알려줍니다. 이러한 죄에 대해서 분명히 속건제를 드리도록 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날 우리 주변에서 목회자나 일부 성도가 공금 횡령을 하거나 교회 기물이나 재산을 개인 마음대로 사용하고 처분하는 것 역시 이러한 하나님의 물품을 침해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속건제는 이웃의 소유권을 침해하는 것과도 연관이 있었습니다. 이웃이 맡긴 전당물에 대한 부정, 도적질, 임금 착취, 분실물, 불법 취득 등이 지적됩니다. 하나님은 이런 문제를 사회법으로 다루기 이전에 개인이 먼저 스스로 깨닫고 보상하며 용서받도록 이끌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구약 출애굽기 이십이 장을 보면 어떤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네 배 혹은 다섯 배를 배상하도록 규정하는 것을 알려주는데 그것은 고의성과 함께 그 죄악의 정도가 심하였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이러한 속건제의 의미가 잘 나타난 사건을 하나 알려주는데 바로 삭개오가 예수님을 영접한 후 자신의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남의 것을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나 갚겠다고 말하는 장면입니다. 그러므로 이 속건제는 하나님의 것이든 이웃의 것이든 소유권을 인정하고 침해한 것에 대해, 대한 사회 경제적 정의를 회복하고 실현하도록 만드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나 이웃의 소유권을 침해하지 않도록 하여야 하며 부지 중에 그런 것을 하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 바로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고 화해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가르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잘못이나 실수를 되돌이킬 방안을 주님이 마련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해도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과 이웃의 것을 침해하지 않도록 노력하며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와 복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